안녕하세요, 백설마녀입니다. 네, 오늘의 이야기는요, 바로 상대방의 결핍을 알아낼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상대방의 결핍을 파악해서 그걸 내어주면 그 사람을 유혹하기 쉽다라고 말씀드리니까 댓글로 다들 그걸 도대체 어떻게 하면 알 수 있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아, 우리 설탕이들이 사랑에 빠져서 그 사람이 너무 완벽해 보이나 보다. 어떻게 결점이 안 보일 수가 있지? 아니면 아, 주변에 진짜 완벽한 분들만 계시는 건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결핍 알아내기라는 영상을 올렸는데도 불구하고 언니 도대체 그 사람의 결핍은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계속 꾸준히 들어와서 아, 요즘에는 사람들이 되게 자기 속 얘기를 안 하나 보다 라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저는 제 팔자가 그런 건지 어렸을 때부터 주변 사람들이 정말 거침없이 자기의 온갖 결핍 이야기를 다 해줬거든요. 자, 어쨌든 사랑의 기술이라는 거는 내가 주고 싶은 걸 주는 것이 절대로 아니고요. 그분이 받고 싶은 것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흔히들 가지고 있는 결핍은 외모와 지능을 포함한 유전자 결핍, 돈의 결핍, 인정의 결핍, 애정 결핍, 그리고 마지막으로 꿈의 결핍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복습을 한 상태로 상대방의 결핍을 알아내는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 지금부터 말씀드려 볼게요. 오늘의 이야기는요, 더 글로리 시즌 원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드라마 더 글로리 시즌 원 스포를 원치 않으신 분들은 영상 중간에 끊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내가 이것만 아니면 더 잘 됐을 텐데. 사실 이런 대사를 입 밖에 내는 사람들은 잘 없어서 이거는 본인의 결핍을 알아내는데 유용합니다. 본인의 결핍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지피지기 백전불태, 적을 알고 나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내가 어디에 사로잡혀서 그렇게 쉽게 타인한테 끌려다니는 건지, 내가 왜 그렇게 쉽게 그 사람의 유혹에 넘어갈 수밖에 없었는지, 이런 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 생각했을 때 진짜 나는 이것만 아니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나갔을 텐데, 이렇게 여러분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생각하는 분야가 있을 겁니다. 저희 또래에는 그게 제일 흔했던 게 영어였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영어만 잘했더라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나갔을 텐데. 그래서 영어 잘하는 사람을 보면 쉽게 반하거나 쉽게 굽신거리거나 하는 분위기가 좀 있었어요. 요새는 그런 분위기를 잘 못 느끼겠는데 십 년 전에는 그랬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우에는 외모. 제가 살면서 뭐 외모로 불이익을 받았던 적은 없지만 제 야망이 워낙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야망에 비해서는 외모가 딸렸던 거죠. 아, 좀만 더 내가 잘생겼더라면 더 기깔나게 잘 나갔을 텐데. 그래서 저는 제가 남자를 볼 때 외모를 거의 일 순위로 본다는 것도 대학생 때 깨달았죠. 이런 거를 여러분도 깨달으셔야 돼요. 내가 어디에 그렇게 잘 휘둘리는지. 그래야 이 상황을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자기가 돈 많은 남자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돈 많은 남자들한테 굉장히 쉽게 휘둘리고 이끌리면서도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지 몰라요. 그냥 운명적인 만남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면 남자 앞에서 지나친 열등의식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언니, 제 남친은 저에 비해서 너무 잘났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버림받을까봐 두려워요. 이런 고민 상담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근데 그 잘났다는 기준이 오직 자기만의 기준이에요. 전혀 객관적이지 않다는 거죠. 만약에 코에 컴플렉스가 있는 여자분이시다 그러면은 언니, 제 남친은 코가 너무 예뻐요. 왜 저 같은 여자를 만날까요? 만약에 허벅지가 굵은 게 컴플렉스이신 분이면 언니, 제 남친은 허벅지가 저보다 얇아요. 너무 창피해서 제 다리를 보여줄 수가 없어요. 치마를 못 입겠어요. 근데 남자 허벅지가 여자보다 더 얇다고 해서 그거를 더 잘났다고 하는 게 객관적인 상황 판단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 눈에는 종합 점수를 다 따져봤을 때 끼리끼리끼리 잘 만나고 있는데 여자분들은 자기 컴플렉스에 꽂혀가지고 이 상황을 전혀 객관적으로 바라보지 못해서 을의 연애를 자처하신다거나 휘둘린다거나 끌려다닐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본인의 컴플렉스를 인지를 하셔야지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그걸 꼭 아셔야 돼요. 남자들은 손해보는 연애 안 합니다. 다 여러분 만날만 하니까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분들도 제발 자신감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내 자식은 이거 하게 해줘야지. 아니면 아, 누구누구는 엄마가 이것까지 해줘서 좋겠다. 누구누구는 아빠가 저것까지 해줘서 좋겠다. 라는 대사. 인간의 모든 결핍은 결국 부모로부터 나오는 것이고 자기가 부모한테 못 받은 거를 자기 이세한테는 꼭 해주고 싶은 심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할머니들이 삼 세한테 꼭 그렇게 볼 때마다 배 터지게 먹이시는 이유가 어렸을 때 당신이 배 골았던 게 한이 맺히신 거예요. 그래서 그 한에서 못 벗어나는 거죠. 오직 자기만의 결핍으로 이 세상을 판단하고 타인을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손주가 한 끼만 굶어도 이 세상 마감되는 줄 아시는 거죠. 정말 많은 엄마들이 온갖 짓을 다 해서라도 돈을 마련해서 이 세 공부 정말 열심히 시키시죠. 그것도 다 한이 맺혀서 그러시는 거예요. 엄마가 어렸을 때 생각했을 때 아, 내가 이것만 아니면 정말 더 기깔나게 잘 나갔을 텐데, 내가 어렸을 때 학교만 끝까지 다녔더라면, 내가 어릴 때 학원 좀 다녔더라면, 나도 남들처럼 과외 좀 받았었더라면, 내가 성적이 더 좋았더라면, 내가 영어만 더 잘했어도, 그렇게 다 한이 맺히신 분들이 이세한테 열심히 공부를 시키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뭐 친구나 애인의 결핍을 알아내고 싶을 때는 이렇게 질문을 해보시면 돼요. 너는 나중에 네 애기한테 꼭 해주고 싶은 게 뭐야? 그때 나오는 대답이 바로 그 사람이 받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은 그 사람한테 그걸 가져다 주면 되는 겁니다. 다른 거, 엉뚱한 거, 여러분이 주고 싶은 거 주는 게 아니고, 아니면 내가 그걸 할 줄 안다, 이렇게 어필을 할 수도 있죠. 영어에 한이 맺힌 친구가 있으면 어? 영어? 나는 그거 되게 어릴 때부터 꾸준히 배워왔던 거라서 어떻게 배워야 빨리 마스터할 수 있는지 제대로 알고 있다, 이런 걸 어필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당장 지금 그 사람한테 해주든 아니면 그 사람 이 세한테 해줄 수 있다는 뉘앙스를 풍기는 겁니다. 제 경우에는 꿈의 결핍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이상하게 어릴 때부터 저는 좋아하는 일을 하면 굶어 죽는다, 정말 한치의 의심 없이 계속 그런 생각을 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아, 우리 애는 나중에 꼭 자기가 좋아하는 일 하게 해줘야지, 근데 그 또한 저만의 결핍이고 저만의 생각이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다 크고 나서 엄마, 나는 무조건 돈 제일 많이 버는 직업 갖고 싶어. 나는 그냥 돈이 최고야. 엄마 도대체 왜 나 공부를 안 시킨 거야? 제발 좀 빡세게 시켜보지. 돈이 그렇게 아까웠어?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 혼자서만 꿈의 낭만에 젖어 있었던 걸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나부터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자 라고 생각을 해서 퇴사를 하고 이렇게 유튜버가 된 겁니다. 세 번째, 칭찬과 비판, 그리고 질투에 약한 분야. 아무리 잔잔한 사람도, 아무리 질투가 없는 사람이라도 어떤 특정 분야에 꽂히는 게 있어요. 특별히 분노하는 분야가 있다는 거죠. 만약에 외모가 결핍인 분이 있다. 그러면 그 사람한테 야, 너는 진짜 섹시한 것 같아 라고 얘기해주면 굉장히 좋아하겠죠. 근데 반대로 야, 너는 진짜 생긴 게 왜 그래? 애가 질서가 없어 라고 농담했는데 막 난리 바가지가 나는 거야. 삐져서 연락도 안 돼. 혹은 그 친구한테 다른 사람 사진 보여주면서 야, 얘 진짜 예쁘지 않니? 야, 얘 진짜 잘생겼지 않냐? 이러면은 뭐래, 너는 진짜 눈이 발바닥에 달렸냐? 이렇게 질투를 한다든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여러분, 정말 결핍도 절대적인 수치가 아니라 다 상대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신기한 게 남들이 보기엔 아무리 예쁘고 잘생긴 애들도 자기는 외모 컴플렉스가 되게 심한 경우가 있습니다. 자기가 잘생긴 거, 자기가 예쁜 거 알지만 더 예쁘고 더 잘생긴 사람 보면 질투를 엄청 심하게 하는 분들이 계세요. 예전에 제 친구 중에 진짜 잘생긴 애가 있었는데 어느 날 걔가 너무 후줄근하게 나온 거예요. 그러고 같이 어디 가게에 들어갔는데 거기 사장님이 어, 남자분이 인상이 참 좋으시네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삐지더라고요. 맨날 잘생겼다는 말만 듣다가 살면서 인상 좋다는 말을 처음 들어봤나 봐요. 그래서 삐진 거야. 그걸 보면서 속으로 와, 진짜 신박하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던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핍이나 컴플렉스는 정말 그 사람만의 개성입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네가 왜 그런 컴플렉스가 있어? 싶은 것들이 있어요. 왜냐면 이 세상 모든 건 다 상대적이기 때문이에요. 돈을 예로 들었을 때도 부자들 세상에서의 부자는 정말 한도 끝도 없잖아요. 이 세상 모든 부의 구십오 퍼센트를 인구 오 퍼센트가 다 가지고 있다는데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끼리 뭐 내가 금수저니 네가 은수저니 이러고 있는 게 사실 되게 웃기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드라마 더 글로리에 나오는 주요 인물들의 결핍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드라마 스포가 싫으신 분들은 여기서 끊으시면 됩니다. 자, 일단 혜정이. 야, 나도 혜정이랑 하면 네 번 할 수 있어. 얘 그 혜정이. 스튜어디스 혜정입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등장인물들이 전부 다 팔십칠 년생이거든요. 제가 빠른 팔십팔이니까 전부 다 저랑 같은 학년인 거죠. 그래서 혜정이를 보면서 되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박연진이 저렇게 시집을 가서 애를 장성하게 키울 동안 혜정이는 왜 지금까지 시집을 안 갔을까? 그래서 지금 좋아하지도 않는 남자한테 시집 가려고 저렇게 힘들게 애를 쓰고 있는 걸까? 왜냐면 스튜어디스를 최소 십 년은 했을 거란 말이죠. 그동안 부자 남자랑 맺어질 일이 정말 한 번도 없을 수가 있나? 물론 모든 스튜어디스가 그래야 되는 건 아니지만 이 혜정이는 신분 상승이 목표인 사람이니까 지금까지 결혼을 시도하지 않았다는 게 살짝 캐릭터 설정 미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박연진이 이십 대 때 그렇게 부잣집에 시집을 갔을 때 본인도 이십 대에 같이 파이팅을 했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대접받으면서 시집을 잘 갔을 텐데, 그래서 삼십 대 초반에 한번 파혼한 이력이 있다, 이런 설정이 있었다면 조금 더 현실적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전재준을 좋아한다고 해도 뭐 지금 이십 년 동안 그 사람만 기다리고 있었다는 게 조금 많이 비현실적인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혜정이는 캐릭터가 굉장히 투명하죠. 박연진을 애증하고 있습니다. 빠와 까는 종이 한 장 차이라고 박연진을 정말 좋아하면서 박연진의 몰락을 가장 원하는 사람입니다. 박연진의 초록색 구두를 따라 사고 인스타 해시태그에 꼭 기캐 박연진을 넣으면서도 박연진 남편한테 박연진의 비밀을 폭로하죠. 그리고 결혼 반지도 무조건 박연진보다 크면 된다 라는 심플한 결혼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생각해 볼 만한 이야기가, 한 스타를 몰락시키는 거는 시시한 안티팬들이 아니라 원래 극성팬이었던 사람들 중에서 실망해서 안티가 된 케이스가 가장 무섭습니다. 박연진 남편한테 박연진의 비밀을 폭로하는 친구 혜정이처럼 말이죠. 박연진의 결핍은 도덕적으로 무결한 엄마입니다. 외모나 돈이라는 분야에서는 작중의 탑이죠. 너무 예쁘고 너무 돈이 많아요. 근데 이런 사람도 결핍이 있다는 거죠. 박연진은 본인 엄마가 나쁜 사람이라는 게 싫어요. 그리고 엄마가 그걸 자기 앞에서 감추지도 않는다는 게 더 짜증나는 거죠. 사실 어린 딸내미 앞에서는 그래도 좀 감추고 착한 척을 할 법도 한데 박연진의 엄마는 그런 게 없죠. 왜냐하면 박연진 엄마한테는 돈이 곧 선이고 가난이 곧 악이기 때문에 자기가 나쁜 짓을 하고 있다는 자각이 없어서 딸내미 앞에서도 그걸 감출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렇게 어른들의 세상을 빨리 알아버린 박연진이라서 고등학교 때 자기 친부로 추정되는 경찰 아저씨를 보자마자 엄마랑 그렇고 그런 사이구나 라는 걸 바로 간파합니다. 나중에 성인이 되고 나서는 아예 그 경찰 아저씨랑 단둘이 밥을 먹는 장면이 자주 나오는데요. 확실히 자기 아빠인 걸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착한 엄마가 결핍인 박연진은 딸 하예솔한테 착한 모습, 천사 같은 모습만 보여주려고 굉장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담배를 피다가 딸내미를 발견하고 담배를 얼른 끄고 나서 봤어? 내 모성 본능? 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기죠. 자기 엄마도 못한 걸 자기가 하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 생각에 문동은의 복수는 아마 자기가 당한 모든 학교 폭력의 증거를 하예솔이 열여덟 살이 됐을 때 다 보여주겠다고 협박을 할 것 같습니다. 그게 싫으면 박연진은 지금 당장 자취를 감춰야만 하고, 혹시라도 그 전에 딸 앞에 모습을 드러내면 나이에 상관없이 그 증거를 바로 다 보여주겠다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전재준의 결핍은 뻔하죠. 유전자적 결핍, 색약. 그래서 고등학생 때도 색약을 언급한 남자애를 거의 반죽음 상태까지 패버립니다. 성인이 되고 나서도 욕조에 같이 있던 여자애가 빨간머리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폭력을 휘두르죠. 색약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그 색약을 본인의 결핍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이 문제인 겁니다. 다 같은 조건에서도 사람마다 느끼는 결핍은 다 자기 고유의 개성인 거죠. 전재준도 남자라곤 하지만 서른일곱 살까지 싱글인 걸 보면, 아니 이 그룹은 서른일곱 살인데 다섯 명 중에 유부가 박연진 하나밖에 없는 걸 보면 확실히 요즘에는 비혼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전재준이 아직 싱글인 건 박연진을 찐사랑해서인 것도 있지만 색약 유전자를 남기기 무서워서 결혼을 안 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사라의 결핍도 단순합니다. 태생적으로 모태신앙이라 천국과 지옥을 믿을 수밖에 없는데요. 어릴 때부터 약물에 학교 폭력까지 저지른 몸이라 사후에 영원한 지옥에 갇혀버릴까봐 항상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사실 그 두려움 때문에 약물까지 손을 댄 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자, 그러면 하도영의 결핍은 뭘까요? 제 생각에는 재미 같습니다. 미학적인 기준으로 사람을 고른다곤 하지만 하도영 외모가 후달리는 것도 아니고 재미가 결핍인 사람인 것 같습니다. 담배도 안 피는 남자가 굳이 흡연자랑 결혼해서 아기까지 낳는 걸 보면 인생이 너무 무료해서 어떤 사건을 기다리는 사람 같아요. 인생이 너무 쉽기 때문에 어떤 다루기 힘든, 다루기 복잡한 사건을 기다리는 거죠. 그래서 자기가 묻는 질문에 예상에서 빗나가는 대답만 골라서 하는 문동은한테 정말 강력하게 이끌리게 됩니다. 사이코패스 날라리 박연진도 재밌었지만 문동은은 더 재밌는 존재인 거죠. 그리고 애초에 무정자증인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물론 그건 하도영 본인만 아는 거고요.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굳이 흡연하는 여자랑 결혼해서 출산까지 하는 것도 그렇고 이런 부잣집에서 딸내미 하나 딸랑 놓고 아직까지 대를 이을 아들 하나 없이 그냥 잘 지내고 있다는 게 좀 위화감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부잣집에서 굳이 이십 년 지기 남사친이 두 명이나 있는 날라리랑 결혼을 해놓고 이세 유전자 검사를 하지 않는다는 게 말이 될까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애초에 애를 낳을 생각이 없었는데 애가 생겨서 자기 애도 아니지만 그냥 키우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전재준의 골프클럽에서 이 댁 아들이 재평건설 사장이야 라는 대사를 보면 하도영 엄마가 둘째 부인인가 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왜냐면 보통은 여기가 재평건설 사모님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 여기 아들이 재평건설 사장이야 라고 하는 걸 보면 남편보다 아들을 세운다는 게 좀 이상하죠. 근데 그냥 드라마 상황상 재준이한테 이 사람이 하도영 엄마다 이런 걸 바로 설명해 주려고 하는 장면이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 하도영 엄마가 둘째 부인이라서 하도영이 그런 파벌 싸움에 질려버린 상태라서 대를 이을 아들 하나 없이 그냥 예쁜 딸내미 하나 키우는 걸로 만족하면서 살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문동은의 결핍은 집 그 자체죠. 그래서 어릴 때 꿈이 건축가이기도 했고요. 그리고 제가 특히 기억에 남았던 장면은 문동은이 남자 앞에서 옷을 다 벗는 씬이 있잖아요. 이 장면이 주변이 다 흰 천으로 덮여 있으니까 마치 그리스 로마 신화의 피그말리온을 오마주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조각가가 사랑한 아름다운 조각상이 사람이 되는 장면. 저는 여기 이 의사가 제일 좀 변태 같아서 도대체 문동은의 어디를 <laughs> 보고 이렇게 반해서 자기 인생 걸겠다고 하는 건지, 그래서 자신의 조각상을 사랑한 조각가처럼 굉장히 맹목적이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상대방의 결핍을 찾아내는 방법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아, 내가 이것만 아니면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나갔을 텐데 같은 발목을 잡는 포인트. 두 번째, 너는 아빠가 되면, 엄마가 되면 아기한테 꼭 해주고 싶은 게 뭐야? 혹은 너는 어떤 아빠가 돼주고 싶어? 너는 어떤 엄마가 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나오는 대답. 세 번째, 칭찬, 비난, 질투에 유난히 약한 포인트. 나쁜 말로는 발작 버튼이라고 하죠. 문동은의 발목을 잡는 포인트는 당연히 집이고요. 박연진은 이세한테 착한 엄마가 되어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전재준, 이사라한테는 그들만의 분노 포인트가 있죠. 바로 색약과 지옥. 최혜정은 박연진을 향한 애증에 사로잡혀 있고요. 그리고 하도영 같이 진짜 결핍이 일도 없을 것 같은 사람들은 재미를 원합니다. 그런 걸 보면 인간은 애초에 결핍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 존재인지도 모릅니다. 하도영은 자기 인생이 너무 심심해서 박연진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랑 결혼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평범한 결핍이 있다는 거에 오히려 감사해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의 결핍이 평범하고 흔해 빠진 것이라면 참 다행인 것일 수도 있겠다. 결핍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든 저렇게 자신의 인생에 흠을 만들고 싶은 욕망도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저의 드라마 리뷰 재밌었나요? 제가 사실 한국형 로맨스 드라마는 안 보거든요. 마지막으로 본 게 이천사 년에 파리의 연인, 십구 년 전이네요. 그때가 제가 고이였고 그때가 바로 문동은과 박연진이 만나서 악연이 된 시점이죠. 파리의 연인도 김은숙 작가님의 작품이었습니다. 이 안에 너 있다. 애기야 가자! 같은 명대사가 있었는데요. 이번 스릴러 드라마 더 글로리 대사가 진짜 너무 좋아서 드라마 끝나면 꼭 대본집이 책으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주연, 조연 할 것 없이 연기자분들 미모랑 톤이 다 너무 좋아서 매 씬이 귀르가즘의 미학적 즐거움 대파티인 것 같습니다. 이제 다가오는 금요일에 나오는 더 글로리 시즌 투 정말 기대 중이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모두들 안녕! 설바! 혜정아, 이사라가 네 남친이야?